어, 이천십육 년 동아일보 신춘문예에 이 소설집의 표제작인 어, 자연사박물관을 음, 이 당선된 이후에 제가 사 년 동안 쓰고 발표한 소설들을 소설들 일곱 편을 수록한 저의 첫 작품집입니다. 자연사 박물관을 쓸 당시에는 어, 제 남편이 그 일하던 공장에서 노동조합을 만들고 해고가 된 바로 그 직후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동네 아이들을 가르치는 그런 일을 하면서 남편 대신에 가정을 꾸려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 당시에도 회사와의 싸움 그리고 긴 소송, 법정 소송 그런 것들 때문에 정말 말할 수 없이 힘든 그런 상황이었고요. 음, 그래서 그때 일들이 바탕이 돼서 음, 그 이후에 한두 편씩 어, 쓰게 된, 어, 한 노동자 가족의 생존의 연대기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소설 속 인물인 아내의 가족사로 거슬러 올라가서 음, 가족들을 고통스럽게 하고 또 자신도 아픈 삶을 살았던 그런 아버지의 상처를 찾아가는 어, 그런 이야기들을 연작의 방식으로 쓴 소설집입니다. 음, 남편은 평범한 노동자로 살아가고 있었지만 음, 공장에서 방글라데시 청년 노동자가 어, 공장 기계에 한쪽 손을 잃고 음, 해고까지 당했는데, 음, 그래서 스스로 목숨을 끊은 그런 사건을 계기로 해서 남편이 공장에서 어, 노동조합을 만들게 되는데, 어, 그 일이 평범했던 노동자 가족의 삶을 흔들고 또 추락하게 하는 그런 이유, 음, 이야기입니다. 음, 해고와 폭력, 그리고 음, 거금의 손해배상 청구, 또 길고 힘든 소송, 어, 그리고 힘든 생활고 같은 지금 현재 노동조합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겪고 있는 그런 부당함이나 힘겨움을 어, 이 소설 속의 노동자 가장도 고스란히 겪고 있지만 어, 그런 반복적인 실패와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이 노동자는 공장을 떠나지 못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이 소설집의 노동자 가족 연작의 화자로 등장하는 아내인데, 어, 이 아내도 학생운동 이후에 어, 공장 노동자가 되기도 하고 어, 노동단체에서 일을 하기도 하지만 어, 지금 현재는 노동조합 활동을 하고 있는 남편을 대신해서 음, 어, 학습지 교사, 어, 우체국 택배 비정규직 노동자 등의 일을 하면서 지금 현재 가정을 꾸려가고 있는 인물입니다. 과거에 남편과 함께 어, 활동을 했기 때문에 지금 현재 남편의 노동조합 활동을 지지하기는 하지만 어, 힘겨운 그런 생활고나 아니면 미래에 대한 어떤 불안감 때문에 음, 편집증적인 불안을 보이는 그런 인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남편이나 아내나 이런 어, 어려운 현실 속에서 있지만 그 현실을 어, 피해, 피하지도 못하고 또 떠나지도 못하는 그런 인물들인데, 이 소설집에 어, 수록된 어, 크라운 공장 노동자 가족이라는 소설이 있는데 그 소설의 마지막 문장이 어, 아직은 어떤 공장도 떠날 수 없다는 것만이 어, 진실이라고 생각한다라는 문장인데, 이 두 부부가 어, 이 현실을 떠나지도 못하고 떠나지도 않는 그런 인물들이라고 생각합니다. 노동자들의 힘겨운 삶이 어, 저의 경험 속에서는 어, 어, 모든 가정, 가정에게 해당되고 그 일로 인해서 가정과 아이들이 어떻게 파탄이 되는지 그런 경험들을 했었고, 어, 제가 노동조합이나 노동운동의 당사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그 예전과 같은 현장의 이야기를 직접적으로 쓰기는 어려웠고요. 또 그런 이야기들을 훌륭하게 선배 작가님들께서 많이 쓰시기도 했고, 그래서 그것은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 무엇보다도 노동자의 이런 힘겨운 삶이 어떤 특정 계급의 문제이거나 아니면 노동운동을 하는 어떤 특정인의 이야기라는 그런 편견을 좀 깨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 어, 그런 힘겨운 삶은 어, 어떤 가족에게도 닥칠 수 있는 그런 문제라는 것을 제가 경험을 했기 때문에 어, 그 부분에 좀 음, 초점을 맞춰서 어, 쓰게 된 것 같습니다.
모두가 알다시피 이천구 년도에 음, 쌍용차 파업 이후에 어, 노동자들의 가족을 비롯해서 음, 노동자 서른세 명이 목숨을 잃은 그런 아픈 사회적 경험을 우리가 함께 했고, 음, 그래서, 어, 흔히 말하는 투쟁하는 노동자의 삶이 우리와 다른 것이 아니라, 어, 우리의 이웃의, 이웃이고 그들을 우리의 이웃의 자리에 돌려놓고, 어, 무언가 마음을 함께 나눠야겠다는 생각으로, 음, 그래서 이 노동자 소설의 모든 연작들이 아내의 시점에서, 음, 아내를 초점하자로 해서 한 이유이기도 하고, 그리고 어, 앞선 소설들에서는 투쟁하는 노동자들을 중심으로 말을 했다면, 어, 저는 투쟁하는 노동자들보다는, 어, 그들도 흔들리고 그들도, 어, 어려워하는, 어, 그런 일상을 중심으로 해서 좀 가감없이 쓰려고 노력을 했고, 그래서 그런 모습이 독자들께 조금 더 가깝게 다가갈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어, 하지만 또 지금 현재, 음, 노동조합을 활동을 하시고 노동운동 현장에서 치열하게 살아가시는 분들이 봤을 때는, 어, 굉장히 나약한 삶의 모습으로 보일 수도 있고, 그래서 제가 그분들께는 좀 부끄러운 소설이라고, 어, 생각했습니다. 음, 그 소설들을 쓰던 당시나 또 지금이나 많은 노동자들이 산재사고로 또는 산재사고를 당하고 있고 그것 때문에 죽어가고 있는, 음, 그렇다면 이런 노동자들의 위험하고 힘겨운 삶을, 현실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 그리고 또 우리의 자녀 세대인 청년 노동자들의 문제는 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 그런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됐는데, 음, 그러면 노동자들의 그런 힘겨운 삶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음, 자본의 논리라면 그들은 어, 이윤을 남기고 더 많은 부를 축적하고 이것만이 그들이 가지고 있는 선이라고 할 때, 그런 자본의 논리와 입장 속에서는 결코 노동자의 삶이 달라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그렇다면 국가가 대다수의 국민이잖아요. 노동자들이. 이 대다수의 국민이 노동자들을 위해서 그들의 삶을 보호할 수 있는 어떤 법과 제도를 만들어야 하는데 그런 것들도 여의치 않고, 어, 그렇다면은 그런 국가의 어떤 움직임을 추동해낼 수 있는 어, 사람들과 사회적 분위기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내는 게 어, 우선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소설집의 작품들이 어, 그러한 분위기들을 좀 환기해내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좀 했으면 좋겠다고 어, 생각을 하고 쓴 소설들인데, 음, 그 어느 만큼 가깝게 제 의도대로 다가갔는지는 아, 잘 모르겠습니다. 그, 이 첫 소설집을 쓰면서 음, 이 노동자 부부의 그 자녀 세대에 대한 관심이 더 많이 커지게 됐어요. 우리가 보통 팔십 년대 세대라고 말하는 그런 부모 세대와 그 자녀 세대의 관계나 아니면 그들이 서로를 어떻게 바라보고 또 어떤 관계를 맺어야 할지 또 이후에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 이런 고민들이 많이 생겼는데, 어, 그것은 지금 현재의 어떤 사회적인 분위기를 반영하는 것이기도 할 것 같습니다. 요즘 이십 대에 대한 어떤, 음, 우리가 굉장히 주목해서 바라보고 있는 것도 있고, 음, 비단 그런 것뿐만이 아니라 저도 개인적으로 아이들, 지금 현재 이십 대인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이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도 그들 세대에 대해서 하고 싶은 말이나 바라보고 싶은 것들이 이제 많이 생기는 시기이고, 그래서, 음, 첫 소설집이 노동자 가족의 부모 세대에 중심 맞춘 것이라면 이후의 작업들은 자녀 세대, 지금 현재 이십 대 청년 세대에 대해서 좀 더 가깝게 다가가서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이야기를 좀 쓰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이 소설집의 마지막에 실린 소설이 카티클란 온 마을이 빛으로 연결된 이라는 소설인데, 그 소설의 초점 화자로 등장하는 나는 어, 학생, 대학 시절에 학생운동을 한 이후에 어, 공장에 들어와서 노동자가 되지만 어, 그곳에서 견디지 못하고 이렇게 도망쳐 나온 인물이기도 합니다. 음, 자신은 견디지 못하고 도망쳐 나온 그곳에서 음, 오랜 시간 노동자로 살아왔던 그런 동료들이 있고, 또 그들은 거기에 존재하고 그 일들을 하면서 여전히 그들이 감옥에 가는 그런 현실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현실과 그런 동료들에게 어, 미안한 마음 그리고 지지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인물입니다. 음, 그래서 그 소설 속의 그 인물과 인물의 삶과 생각이 어, 저의 삶과 생각에 겹쳐지는 부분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